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소프라노 가수. 그러면 누구를 기억하십니까? 네, 조수미라고 하는 소프라노 가수를 모르는 분이 한국 분 중에는 없으실 겁니다. 2006년 파리 샤를레 극장에서 그가 공연할 때 그의 아버님은 한국에서 임종을 맞이하고 장례식을 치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곳 관객들과의 약속 때문에 그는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샤를레 극장에서 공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임종 소식을 들었던 조수미 씨는 오늘의 이 콘서트를 아버지에게 헌정하고 싶다고, 그러면서 그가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신앙대로 아베 마리아를 불렀어요. 물론 아베 마리아는 천주교 성가라 우리 개신교인들은 여간해선 잘 부르지 않지만 그 아베 마리아를 부르면서 아버님에게 헌정하는 조수미 씨의 모습을 바라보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부모를 사랑하는, 효도하는 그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종도 장례식도 함께하지 못하는 안타까움. 그러나 관객들과 사람들과의 언약을 꼭 지켜야 되겠다는 그 책임감 때문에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그의 노래 속에는 다양한 아름다움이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조수미 씨의 아베 마리아보다 더 고마운 한 분의 삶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교회 가까이에 계시는 수마트 사장님이세요. 작년에도 성탄절에 아이들을 위하여 산타크로스의 양말을 선물하면서 그곳에 과자를 가득히 넣은 그러한 귀한 선물을 교회 어린아이들에게 나누어 주셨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명절에 라면 박스를 100박스나 가져오셔서 어려운 가정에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명절에 가져오셨어요. 매번 절기마다 정말 이름 없이 은밀하게 하시는 귀한 사장님을 오늘 저는 소문을 내고 말았습니다. 너무 고맙고 그 마음이 너무 아름다워서 참 그분의 사업장은 굉장히 바쁘지만 거기서 모아지는 그 물질을 이렇게 선한 일에 쓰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근래에 보기 드문 참 귀한 분이세요. 소박하시고 검소하시고 자신을 위해서는 물질을 정말 푼돈까지 아끼시는 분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의 어린아이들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베푸시는 너무 고마운 분이십니다. 그 귀한 분의 삶이 하나의 노래와 같아요. 만 번을 불러도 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없이 우리의 그 가슴 뜨거운 사랑을 고백하는 찬송가처럼 귀한 분의 그 삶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행동으로 옮기지 못할 때가 참 많거든요. 이번 명절에 긴 기간인데 우리의 자그마한 것이라도 이웃들과 함께하고 다른 분들에게 조그만 사랑이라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명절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부모에게 당신의 아름다운 노래를 헌정했던 조수미처럼 여러분의 그 평생의 삶을 낳아주신 부모님에게 그리고 키워주시는 주변의 수많은 이웃과 어른들에게 헌정하는 삶을 살아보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명절 잘 보내십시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른 사람은 잊어버리고 나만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삶을 내 노력으로만 생각하며 내가 열심히 살았다고 그렇게 인생을 자기만 바라볼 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않고 이 모든 것이 누군가가 베풀어 주신 것이라고 하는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이웃들과 나눌 줄 알고 어려운 사람을 생각할 줄 알고 그리고 생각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귀한 가정의 그 헌신을 기억하여 주사 그 가정과 사업장에 만복으로 하나님 채워 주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에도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명절 기간에 외로운 사람들 우리 주님이 함께하사 그 손으로 꼭 잡아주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병들어 누워 계신 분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경제적인 고통 속에 남모르게 고민하고 있는 성도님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 은혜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참 좋은 것을 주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저녁이 복된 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손잡고 침상에 들게 하여 단잠을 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